자, 먼저 보라써니님은 활동을 많이 하시진 않죠. 제가 <laughs> 댓글을 그렇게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근데 뭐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이드님. 저의 지금 큰 걱정거리는 아들이네요. 이번 입시에서 원하던 학교 수시 다 떨어지고 정시도 원하던 곳에는 떨어지고 추가 합격으로 삼지망은 합격했는데 가고 싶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가도 바로 휴학하고 공부 안 할 거라고. 그래서 뭐 할 거냐고 물으니까 경찰 공무원 시험을 칠 거라고 동영상 강의 끊어달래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잠만 자고 방 안에서 수능 이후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하네요. 고등학교 다니는 동안 내신도 나쁘지 않고 욕심도 있던 아이라 걱정 없이 잘 풀릴 줄 알았는데 수시에서 다 떨어지고 수능은 생각만큼 나오지 않았네요. 눈이라도 낮춰서 대학 갈 생각 없고 그렇다고 재수도 안 한다고 합니다. 정말 지켜보는 부모로서 안타깝고 답답한 마음에 글 쓰네요. 지금 아들의 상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보내주셨고, 제가 이 아드님의 사주를 좀 면밀히 분석을 해봤습니다. 제가 어린 분들 사주는 좀 특히나 진로나 이런 부분은 좀 신경을 많이 써서 보는 편이고 봤는데 나이가 좀 아무래도 어리니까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어요. 근데 사주를 봤을 때 애가 재능은 있고 머리도 상당히 좋은 편인 애예요. 그래서 지금 뭐 써주신 것만 보면 막 다 떨어지고 떨어지고 막 그렇게 했는데 막 애가 지금 좀 약간 사춘기도 있는 것 같고 약간 이런 상태인 것 같은데 사주로만 놓고 봤을 때는 역량에 문제가 있는 친구는 아니라고 보여져요. 근데 제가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 꾸준한 노력이 잘 안 되는 점이 하나가 있어요. 꾸준하지가 않고 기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이 반짝거리는 게 잘 보여지면 잘 하는데 또 어떤 때는 그런 걸 잘 못 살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예민한 편입니다. 그런 것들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현재 상황은 막 이렇게 뭔가 굉장히 문제가 많은 것처럼 써주셨는데 지금은 답답하고 또 앞으로 한동안 자리 잡기까지의 속을 좀 썩이실 것 같긴 한데 애 자체는 이 정도로 재능이 있는 사주들 같은 경우는 자기 자리를 잘 찾아가는 애라서 팔자로 봤을 때 일단은 중장기 전략, 미래를 크게 걱정할 만한 애는 아닙니다. 얘는 자기 자리를 찾아갈 거예요. 그리고 또 볼게요. 경찰 공무원 같은 것은 얘가 갈 만한 직업은 아닐 것 같아요. 그리고 본인도 성에 차지는 않을 것 같고 공무원 정도 급여를 받으면서 만족하고 살 수는 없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그 정도로 야망이 없지는 않아요. 이제 얘가 이제 대운이 바뀌는 시점이 있죠. 그래서 대운이 지나고 나면은 아무래도 전문직이라든지 이런 전문적인 자격증을 따는 종류의 것으로 방향을 잡을 거예요. 그래서 학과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은 사주입니다. 근데 얘가 배경은 되게 중요한 친구예요. 그래서 성적에 맞춰서 갈 수 있는 상위 대학에 일단은 넣고 거기에 졸업장만 받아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이 정도만 깔아놔도 얘가 앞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은 대단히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학교에서 공부한 것 가지고 자기 직업을 찾아가지고 가는 애는 아닙니다. 그래서 학교나 학과에 목을 맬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막 잠만 자고 막 아무것도 안 한다고는 하셨는데 사주로 봤을 때는 어머니 말을 제가 신뢰는 하지만 믿을 수는 없죠. 저는 사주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주로 판단을 해야 돼서. 애가 근성이 없지는 않아요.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생기면 올인을 할 겁니다. 근데 시험같이 큰 압박감이 있는 일들이 얘한테는 유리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애가 하향 지원해서 만족할 수도 없고, 쉽게 말해서 가오가 중요하기 때문에 자기가 쪽팔릴 만한 간판을 달고는 못 다녀요. 그래서 학교를 넣는다고 하더라도 자퇴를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충분히 그럴 만한 운이고, 그래서 어중간한 대학 같은 데를 얘가 가려고 한다라고 치면은 다니다 그만둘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학교 간판을 높이는 방식으로 전략을 짜셔야 할 것 같고요. 그걸 하면서 이제 자격증 시험 준비를 해야겠죠. 이 두 가지를 같이 하셔야 됩니다. 거의 이 두 가지 안에서 가요. 얘가 전문직이 아니라고 하면은 갈 수 있는 루트가 엔지니어 같은 겁니다. 근데 그런 종류의 것을 하려고 하면 지금 어느 정도 그런 적성이라든지 관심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정보는 없어서 제가 섣불리 판단할 수는 없지만, 일단은 뭐 이렇게 사주 자체가 그릇이 떨어지는 구조는 아니기 때문에 때가 되면 자기 자리를 찾아갈 건데, 지금 현재 어렸을 때, 그러니까 20대 이전을 말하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좀 어머니의 과잉 보호가 있었던 친구고, 그게 이 친구한테는 좀 역효과였었던 것 같아요. 얘가 생각보다는 스스로 자립할 수 있고 싸워나갈 수 있는 친구인 건데 그만큼의 환경에 노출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애가 활동하고 외부에 나갈 수 있게끔 어머니께서 서포트를 해주셔야 되고, 집안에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밖으로 좀 푸시를 많이 하시고 자기가 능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환경에 자꾸 노출을 시켜야 돼요. 그거에 부담되지 않도록. 얘가 막상 가면은 잘 이겨낼 겁니다. 충분히 어디 가서 뭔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따까리할 사주는 아니라는 거예요. 남자 집단이나 이런 데 간다고 하더라도 막 이렇게 끌려다닐 수 있거나 이런 캐릭터는 아닙니다. 근데 만약에 얘가 그런 심지가 생기지 않았다고 치면 아직 진정한 자기 자신을 만난 때가 아닌 거예요. 근데 그거는 지금 현재 대운이 얘가 자기 영향력을 발휘하기 힘들기도 하고 자기 노력만큼 성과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답답할 수는 있는데, 그 시기가 지금 올해까지가 마지막이기 때문에 다 지나갈 거예요. 그래서 크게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애가 한번 이런 어떤 좌절감 같은 걸 맛보거나 이렇게 되면은 이게 반복돼서 누적이 되기 때문에 제가 예민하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실행력이 대단히 떨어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역효과가 날 만한 짓들은 하지 마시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 성적을 올리고 싶으시면은 얘가 기초가 부실한 과목이라든지 한 포인트들이 명확하게 있는 것 같아요. 그 부실한 거를 아예 기초부터 채워야 됩니다. 처음부터 다시 배워야 되거나 뭐 이런 상황일 것 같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시험을 다시 봐야 됩니다. 얘는 자신감이 많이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잘 북돋아 주셨으면 좋겠고, 근데 사실 올해 자체가 수능 시험에 유리하지는 않거든요. 그게 약간 단점이긴 한데, 내가 지금 운이 유리하지 않다고 해서 1년을 버리고 운이 나은 내년에 보는 게 낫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얘 나이 때는 한 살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올해 어떻게든 가는 방향으로 올인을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보라써니님 아드님 사주 상담은 여기까지.